시맨 만나야 된다.
아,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게 이 시맨끼리 만나면은 이 공감의 깊이가 달라.
그쵸.
근황은 지금 병원 지금 그냥 발령 대기 중에 있어가지고 그냥 백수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와!
막 엄청 오지도 않네.
어디 여기 맞아?
일단 비디오.
일단 <laughs> 들어가자. 예, 피.
저 밑에요.
저 밑이라고?
저로 쭉 가야 돼요.
아, 그래. 갑시다, 갑시다. 아, 오늘 나의 영상에 명현이가 등장하는구먼. <laughs> Welcome, welcome. 좀 더 빨리 그래 성찬이가 왔으면은 또 더 오래 봤을 텐데 명현이랑.
그러네요. 이것도 가족 모임 아니에요?
가족수 모임이지. <laughs> 게 너무 맛있어. 계란 더 사왔어요?
아, 휴지.
저한테 말했던 건데 이 심해는 연애를 이제 이성교제 시작할 때 심해는 만날 수밖에 없을 것 같다. 심해는 만나야 된다.
아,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게 이 시맨끼리 만나면은 이 공감의 깊이가 달라.
그쵸.
확실히.
대표단도 해보면
그러니까 어쨌든 하면서 뭐 대표단이나 어쨌든 총단이나 뭐 이런 걸 그래도 해볼 거 아니야. 순모임이라도 해봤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이 뭔가 이야기를 했을 때 그냥 뭐 다른 시맨이 아니었으면은 뭐 아, 뭐 그렇게 같이 성경 공부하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어쨌든 같이 해봤으니까 아, 나도 정말 순모임 하면서 이런 거 느꼈었고 아, 너도 이렇게 했냐 하면서 깊이가 차원이 달라요 진짜.
해본 게 자체가 깊이가 다르잖아요.
잡시다. 왜 못 찾는데?
핸드폰 충전하려고요.
아. 드디어 오셨다. 갑시다.
파이팅 파이팅.
아, 화이팅 화이팅. 아, 화이팅. 어디 있다는? 아, 저기 있네. 저기 있구먼, 저기.
어. 피드백 받은 건 어딨어?
앞에 적어놨어.
나 적어놨어. 좋아, 좋아. 이거 먹고 장례식장 가면 되겠다.
네.
한 시간 만에 가죠?
한 시간. 네, 뭐.
아.
저희 집에서 1시간 반이니까.
아.